아니요, 이거 고기 안 드시고 그럼 어떡해요? 밥은 이렇게 많이 드시고
그러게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노비들이 이렇게 먹잖아.
이렇게 안 드시면 안 돼요. 고기 좀 챙겨 드세요.
네.
원장님, 근데 이렇게 빵만 드시면 계속 살 빠지고
살이 빠지진 않죠. 지방만 살이 빠지죠.
<laughs> 근육이 빠지지 않아요, 그러면?
근육이 빠져요. 단백질을 안 먹어요.
원장님이 단백질 중요하다고 두유도 막 갖다 놓으셨잖아요.
나 단백질 조금 먹긴 해. 근데 여기 단백질 아마 함량이 되게 작을 거야.
뭐 계란 하나도 안 들어있을 것 같은데?
원래 우리가 60kg 정도면 60g 정도는 먹으라고 말하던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럼 원장님은 30g도 안 드실 것 같은데?
저 30g커녕 10g
식사를 거의 안 하시잖아요, 원장님이.
탄수화물류를 많이 먹긴 하죠. 근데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여자들이 좀 탄수화물 좋아하고 많이 안 먹어요.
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여자분 다이어트 한다고.
맞아. 삼겹살 이런 고기를 안 먹으려고 그러고 샐러드를 먹으면 다행인데 대부분 샐러드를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맞아요.
야채 싫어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빵만 먹는 거야.
굶고.
굶거나 빵 먹거나.
네. 그래서 마른 비만인 사람들도 되게 많고.
맞아요. 근육이 거의 없이 다 지방으로 대체돼 있는 거지. 그런 사람들 많아.
그런 분들 CT 찍으면 진짜 막 지방만 남아요?
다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50대 여성분이셨는데 근육이 거의 이건 할머니 근육 수준이에요. 이게 척추 기립근이라고 하는, 이게 나이가 훨씬 많은 분이신데 근육이 다른 게 느껴지죠.
네네.
이분은 여기가 다 지방으로 대체돼 있잖아요.
아, 하얗게?
네, 나이가 거의 열 몇 살이 차이가 나시는데 여기가 척추 기립근이 꽉 차 있으시잖아요.
꽉 차 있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게 사람마다 굉장히 variance가 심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희철 PD님 그때 CT 찍은 거 보여줄까?
네.
근육이 엄청 통통하죠?
아유,
<laughs> 왜 감동스러워?
아유, 기분이 좋다.
딱 운동하신 분들은 티가 나요.
아유,
이분뿐 아니라 운동을 많이 하셨구나라는 게 허리에서 딱 티가 나요.
아, 통통하네.
오, 통통하죠.
음,
근데 이에 비해서 저희 남편 허리를 한번 볼까요? 아까 그 느낌이 좀 아니죠. 꽉 차 있는 느낌은 아니지만 통통하진 않잖아.
음, 그러네요.
이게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어.
아,
근육량이 빠지고 골다공증이나 이런 것들도 당연히 생길 수 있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잖아요. 자연스럽게 노화가 진행되는 단계와 질병으로서 분류되는 단계, 그 사이에 있는 gray area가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특별한 질환이 없다 하더라도 간 gray area를 줄이는 게 우리의 사실은 목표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에서 키포인트가 되는 게 근육량이라는 말이 요즘엔 계속 대두가 되고 있어요.
어, 근육이 많으면 뭐 암이나 이런 거에도 유리한가요?
맞아요. 밀도에 따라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달라지기도 하고 항암 치료를 할 때 이겨낼 수 있는 확률이 3.6배나 높다고 할 만큼 질병이 왔을 때 이겨낼 수 있는 capacity가 다르다고 말을 하거든요.
아, 진짜. 어, 네.
근데 아무리 그래도 노화가 되면 될수록 근감소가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통상적으로 그냥 40대 이상이 되면 매년 1%씩 감소하고 20대 이후로는 우리가 이제 노화가 시작되잖아요. 사실 조금씩 느끼는 거 없어요?
저요 아침에 좀 달라요.
아니, 나는 신호등에 깜빡이는 불 있으면 예전에 그냥 막 달려나가잖아.
음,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 스타트를 탁 하는데 무릎이 시큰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물론 저도 너무 운동을 안 하고 요즘 이렇게 단백질 없는 식습관을 하고 하니까 근육량이 절대 많은 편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젊은 여성분들이 다 그렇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남자들은 괜찮아요. 남자들도 전혀 괜찮지 않아요. 몸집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지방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근육량이 어느 정도 훨씬 더 많으면 당을 소비하는 능력이 더 좋아져요. 적절한 혈당 레벨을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혈당 스파이크를 높이지 않는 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근육이 포도당 저장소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포도당이 항상 지방으로 축적되고 어딘가에 축적이 돼서 비만으로 가고 대사성 질환이 생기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이런 당뇨나 다른 대사성 질환의 cascade로 가는 건데, 그런 것들이 근육량이 많고 하면은 훨씬 더 잘 이겨낼 수 있는데, 근육량은 없고 지방이 많은 분들은 나쁜 쪽으로 계속 계속 cascade로 들어가 버리는 거지.
할머니들도 항상 하는 말이 밥심이다. 밥에 김치만 있으면 된다. 이러면서 맨날 그렇게 드시잖아요.
맞아요. 이게 나이가 들면 고기 섭취량이 굉장히 떨어진대요. 자연스럽게 근육이 빠지는 양도 있는데 단백질 섭취도 안 하고 영양분도 안 주시고 무릎도 아프니까 운동량도 줄어들잖아요. 자연스럽게 근육 섬유는 위축되고 계속 더 악화가 되는 거죠. 정상 노화의 범위에서 질병 노화의 범위로 더 가버리는 거죠. BMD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뼈 밀도를 보는 골 밀도라고 하는 게 폐경된 여성분들이 감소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급격하게 나빠지다 보니까 그렇게 근육이 빠지고 비타민 D나 칼슘 섭취도 부족하고 하니까 골 결핍증이나 골다공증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BMD는 골 밀도를 보는 거는 중요하다고 하시는데, 근감소증은 자연스럽게 나이 들면은 빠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다들 생각을 하시는데, 이거를 그래서 수치화하는 연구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근감소증 여러 가지 분류가 있는데 근육 기능이 좀 약화되는 거, 악력이나 신체 검사를 통해서 근육의 기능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를 보는 것과 근육 자체의 양을 보는 거, 골밀도 측정기가 근육까지 측정을 하는 게 있어요. 저희 병원에 있어요.
아, 그래요?
골밀도 기기인데 이런 근육량까지 측정을 할 수 있는 거.
아, 이제 부위별로 나오네요.
네, 부위별로 다 나와요. 그래서 근감소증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감소증은 원인도 너무 많고 너무 치료가 어렵다 보니까, 왜냐하면 근본적인 거는 막을 수가 없잖아. 나이 드는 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자연스럽게 근섬유가 퇴행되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근육까지 가는 신경섬유도 퇴행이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좀 더디게 하느냐? 제일 큰 거는 영양분, 두 번째는 운동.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게 또 운동을 하라면 사람들이 헬스장 가야 되는 줄 아는데 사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사실은 유산소 운동이 제일 건강하게 근육량을 높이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근감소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갑자기 나 헬스해야지 하면서 막 너무 열심히 하다가 허리 관절 나가고 잘못하다가 디스크 터지고 막 그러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갑자기 내가 김계란처럼 운동을 할 수 없잖아요. 그 사람 운동 많이 하죠.
아, 엄청나죠.
어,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점차 점차 장기간의 시간을 두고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하고 내 몸에 대한 이해가 먼저 필요하고 영양도 사실은 좀 어렵죠. 여러 가지 기호도 있고 경제적인 상황도 있고 규칙적인 식습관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으니까.
아니면 끼니마다 계란 하나 이런 거 추가해주시면 되지 않을까요?
계란, 맞아요. 나 계란도 좋아해요. 계란 완전 식품.
<laughs> 계란 안 비싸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 그냥 삶아놓고 계속 먹으면 되지.
한 끼에 한 개 먹고 하루에 3번이면
한 개씩만 먹어도, 세 개만 먹어도 18g이면 충분히.
그렇게 먹으면 하루에 1,000원꼴로 나름 지킬 수 있는 거네.
그렇네. 그렇네요.
근데 왜 근육이 많으면 항암을 좀 잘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항암은 어떻게 보면 체력이 진짜 중요해요. 왜냐하면 부작용들이 너무 많아. 예를 들어서 항암이 어떤 원리냐면 우리 몸에 가장 활발하게 활성화돼 있는 세포를 죽이는 거예요. 활발하게 활성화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머리카락.
아, 그래서.
머리카락이 빠져. 그리고 위장관계. 위장관 점막은 계속 회복 재생을 반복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위장관계가 완전 난리가 나는 거예요. 계속 토하고 설사하고 이런 문제가 그렇게 해서 말라가는 거예요.
계속 말라가고.
근데 우리가 근육이 일단 많다. 그러면은 지켜낼 수 있는 체력의 근간이 되기도 하니까 이겨낼 수 있는 기반으로 하고 여러 가지 영양분들을 저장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항암을 치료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빼낼 수 있는 저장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추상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근육이 되게 중요하다, 운동하는 거 중요하다라고 하던 거를 우리가 너무 소홀하게 생각하잖아요. 사실 살찌지만 않으면 건강한 것처럼 잘못 생각하고 나 그냥 원래 좀 그래, 나 단백질 안 좋아해 이런 식으로 문화처럼 되는 게 저는 굉장히 안타까운 게, 당장 젊었을 때는 위험한 상황이 안 올 수 있지만 나중에 조금이라도 노화가 진행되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근감소증이 진행이 될 거고, 그러다 보면은 여러 가지 대사성 질환이나 당뇨나 심혈관 질환이나 이런 것들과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근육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고 저부터 좀 반성을 하고, 나이 드신 분들도 나 원래 운동 잘 안 좋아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을 하시고 고기가 소화가 잘 안 되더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달걀이라도 좀 드시면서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을 꼭 한번 경각심을 가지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까지 I'm Your Doctor의 박원정이었습니다.